네. 역시 상큼하네요.
이쁘다, 이쁘다.
예. 각자 아주 예쁜 포즈들 지어주고 계십니다. 자, 이번에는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살짝 고개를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역시나 귀여운 표정, 예쁜 표정, 또 다이아만의 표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왼쪽에 계신 기자분들을 위해서 왼쪽으로 포즈 한 번만 잡아주세요.
네, 역시. 네. 네, 어, 포즈, 그쵸. 맞아요. 그게, 아, 저희가 말이죠. 우리 또 신인이기 때문에 어떠한 좀 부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각자 저희가 좀 원하는 포즈를 한 번씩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, 이거 어, 좀 개그우먼 분들도 좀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. 꽃받침 포즈 요거 한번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정면 보고 먼저 하나 둘 셋 하면 꽃받침 한번 가볼까요? 이렇게 갈까요? 이렇게. 네, 하나 둘 셋. 아, 예쁘네요. 예. 아, 정말 꽃스럽네요. 아, <laughs> 네, 예쁜.
예, 부끄러우실 테니까 빨리 다음 포즈로 넘어가도록.
네, 어떤 포즈 있을까요, 이설씨?
그럼 우리 다이아분들 귀여움을 한껏 담아서 귀요미 포즈로.
네. 네. 귀요미 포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귀요미 포즈니까 V를 다 같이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 같이 V를 양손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예쁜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아, 감사드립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포토타임이 저희가 마무리가 되었으니까요. 정식으로 한번 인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가